안녕하세요. 오태훈 자동차 상담소 오태훈입니다. 네, 오늘은 중형 세단 후진 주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러면 오늘 저와 함께 중형 세단 후진 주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바로 이곳에다가 주차를 해볼 건데요. 후진주차 1탄, 2탄이 올라갔었는데 제가 오늘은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후진주차 1탄으로 제가 올려드렸던 어깨선 맞춰가지고 나가는 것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제일 먼저 주차 라인과 내 차의 거리를 한 50cm 이상 1m 이하로 떨어뜨려 주시고, 그렇게 하셨다면은 주차할 공간에 이 끝쪽 주차 라인과 어깨선을 맞춰주세요. 지금 제 시선에서는 제 어깨 라인과 주차선이 일자가 되었고요. 이렇게 하셨다면은 핸들을 우측으로 끝까지 틀어주십니다. 여기서 핸들을 우측으로 끝까지 틀어준다는 게 이제 저는 왼쪽에다가 주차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측으로 끝까지 틀어주었고요. 내가 주차할 공간의 다음 칸, 이 다음 칸 여기 요 주차 라인과 어깨를 맞춰주십니다. 지금 제 시선에서는 주차 라인과 제 어깨가 일자로 맞았고요. 이렇게 됐다면 핸들을 좌측으로 다시 끝까지 틀어주시고 후진해 주십니다. 네, 이제 주차 라인 안에 제 차가 일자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들어왔다면 핸들을 가운데로 풀어주시고 후진해 주세요. 주차가 잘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후진주차 2탄으로 보여드렸던 두 칸 앞으로 가서 후진주차하는 방법인데요. 똑같이 주차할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간격을 제가 좀 더 떨어뜨려 놨어요. 중형차는 아무래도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이제 간격을 떨어뜨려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주차 라인에서 50에서 1m 사이로 떨어뜨리고 주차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그렇게 되면은 수정을 여러 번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들어가려면 이제 간격을 조금 떨어뜨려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격은 주차 라인에서 한 1m 이상 정도 떨어뜨려 주시는 게 좋고요. 간격을 1m 이상 떨어뜨려 주셨다면은 이제 두 칸 앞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깨선은 이제 이 주차 라인보다 제가 한 두 칸, 이 주차 라인 두께로 한 두 칸 정도의 어깨가 맞았고요. 사이드 미러로 보시면은 대략 주차 공간을 3등분 했을 때 한 3분의 1 지점 정도 되는 부분에 이제 사이드 미러가 위치해 있고요. 핸들을 좌측으로 끝까지 틀어주시고 후진해 주십니다. 이렇게 후진해 주셨는데 내 차가 주차 라인 안에 이렇게 들어왔다면 핸들 가운데로 풀어주시고 후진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내려서 한번 주차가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제가 주차 라인에서 차를 한 50cm 이상 1m 이하로 떨어뜨려 놨는데요. 두 칸 앞으로 나가서 주차를 한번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두 칸 앞쪽으로 나가 주시고요. 이렇게 두 칸 앞으로 나와 주셨는데 어깨선을 똑같이 이 주차 라인에서 이 왼쪽으로 두 칸을 그리고 거기에 어깨선을 맞췄습니다. 사이드 미러로 보시면은 대략 주차 공간을 3등분 했을 때 한 3분의 1 지점 정도 되는 부분에 사이드 미러가 위치해 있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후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후진을 하게 되면은 지금 사이드 미러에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왼쪽이 굉장히 가깝게 맞닿아 있습니다. 가깝게 맞닿아 있는데 계속 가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계속 오게 되면은 접촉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또 핸들을 가운데로 풀어주시고 후진해 주세요. 예, 조금 후진해 주시면은 공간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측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이제부터는 우측 사이드 미러를 잘 봐주셔야 됩니다. 핸들 좌측으로 끝까지 틀어주시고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주차 라인 안에 내 차가 이렇게 들어왔다면 핸들 일자로 풀어주시고 후진해 주세요. 방금처럼 주차 라인과 내 차의 거리를 이제 50cm 이상 1m 이하로 떨어뜨리게 되면 이제 중간에 한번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수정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한 번에 들어오실 거면 간격을 1m 이상 떨어뜨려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중형차 후진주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저희가 쏘나타 촬영할 때 5,000명이 넘었다고 감사 인사를 드렸는데 한 주 만에 지금 6,000명이 넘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감독님과 지금 구독자 이벤트 어떻게 진행할지 상의 중에 있는데 저희가 빨리 상의를 마치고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오태훈 자동차 상담소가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감독님이 이제 출장을 갔어요. 본업으로 출장을 가서 저 혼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감독님과 앞으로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영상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